오늘 한국품질경영학회 주최 자이누리 경영연구원 주관의 사회적 가치경영 공개 세미나에 참석해 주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네, 오늘은 숭실대학교 최정일 교수님의 사회적 가치의 재구성 강의가 진행됩니다. 아, 다음 차수에는 주최 학회인 한국품질경영학회 김현성 학회장께서 직접 오셔서 세미나의 두 번째 강좌를 진행할 것입니다. 오늘 강사이신 최정일 교수를 큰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제일 어려운 표현들이 나왔습니다. 여기 여러분들 그 비교하라고 하는 게 제일 어렵잖아요. 여러분들이 이제 그 공학을 하신 분들이 좀 많으실 것 같은데 경영이나 이쪽 인문사회보다는 씨에스알은 도대체 뭐고 씨에스브이는 도대체 뭐야? 그리고 사회적 가치는 뭐고 책임은 뭐야? 그 다음에 갑자기 여기서 영어 약어가 나옵니다. 요즘에 그 참고로 미리 말씀드리면 에스케이가 하고 있는 사회적 가치는 이 이에스지입니다. 이에스지를 하고 있는 건데 뒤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회계학 하는 사람들은 또 이걸 티비엘이라고 얘기를 해요. Three Bottom Line이라고 해서 세 가지 밑에의 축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티비엘이라고도 하고요. 이거를 또 지속가능 경영이라고 하기도 하고 사회적 가치라고 하는데 구분이 좀 있습니다. 오늘 한번 보시죠. 자, 전통적으로는, 전통적으로 학문적으로는 지속가능 경영을 이렇게 얘기합니다. 경제적인 부분, 사회적인 부분, 환경적인 부분, 요 안에 들어가는 이 인덱스들은 여러분들 기업에 맞게끔 바꾸실 수 있어요. 이게 고정화되어 있는 건 아닙니다. 얘를 회계적으로 볼 때 얘를 티비엘이라고 얘기를 보통 얘기를 합니다. 지속가능 경영을 위해서는 이 티비엘 세 가지 큰 축이 밑에 깔고 있는 축이 잘 될 때, 잘 될 때 기업이 지속 가능하다. 이렇게 얘기할 때 티비엘이라고 하는 얘기를 회계적인 가치에서 얘기할 때 보통 티비엘이라고 보통 얘기를 많이 하고요. 이 세 가지의 기준에 의해서 우리가 뽑아낸 공통적인 요소, 익숙하시죠, 여러분? 지금 우리나라에서 사회적 가치라고 하고 있는 부분들이 여기에 다 담겨져 있죠. 인권, 사회공헌, 소비자 제품 책임, 환경, 지배구조, 공정경쟁, 예, 이런 부분들이 이 세 가지 인덱스로부터, 세 가지 가이드라인부터 추출이 된 겁니다. 여기는 더 자세한 내용들이 이렇게 각각이 있는데 지금 공통적으로 뽑아보니까 이런 내용들이 나오는 거죠. 자, 참고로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가 얘기하는 보통 기업의 사회적 책임이라고 하면 영어로는 씨에스알이에요. 씨에스알은 천구백삼십 년도에 미국의 대공황 때 사실은 이 개념이 처음 나온 겁니다. 꽤 오래전이죠. 그죠? 어, 벌써 그 팔, 구십 년 전에. 그러면서 이 사십육 년도에 이 사람이 사회적 의식을 기업에게 요구를 했습니다. 이렇게 하면 안 되겠다. 기업이 뭔가 사회에 환원을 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여기에는 책임이라는 부분과 환원이라는 부분이 주요한 키워드예요. 자, 그런데 최근에 들어와서 그 여러분들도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아마 경영학자 중에서 경, 노벨상을 받는다 그러면 이 사람이 넘버 원 순입니다. 마이클 포터라고 하는 하버드 경영대학에 있는 분인데 이천십일 년도에 이분이 이런 얘기를 했어요. 이제 환원하고 어, 그 이런 생각만 해서 되는 게 아니고 같이 뭔가를 만들어야 되겠다라고 해서 여기에 갑자기 어떤 단어가 들어가냐면 shared라고 하는 단어가 들어갑니다. 그러면서 씨에스브이라고 하는 표현이 나와요. 이게 우리가 오늘날 얘기하는 공유가치 창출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는 재밌는 게 그 이 사람이 전략을 전공하는 교수이다 보니까 전략적인 게 있어요. 가치 창출을 하는데 처음에 이거를 어떤 서비스나 제품이나 경영활동을 기획을 할 때, 아, 그 기업에서 아예 처음부터 그 관련된 사람들을 참여시켜 가지고, 만약에 우리 지금 공기업 같으면 지자체나 일반 그 여러분들한테 이 고객들을 참여시켜서 뭔가 가치를 창출하는데, 가치를 창출하는데 서로 공유하는, 여러분들 뭐 어떤 제도가 있죠? 이거 맞물려서 공유 성과 창출제, 공유 성과 배분제 있죠. 그게 바로 씨에스브이에서 나온 얘기입니다. 그래서 어떤 거를 중소기업과 같이 개발을 해서 그 성과를 공유하는 거, 처음부터 같이 시작하는 거, 이게 대표적인 씨에스브이의 작품입니다. 사실은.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정부에서 떨어지는 그런 여러 가지 그 가이드라인들이 어, 기업에서 이미 하고 있는 내용들을 하나하나씩 꼭지에서 이렇게 가지고 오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면 좋고요. 얘는 조금 더 적극적인 표현이에요. 전략적으로 일부러 그렇게 하는 것이 기업에게 도움이 될 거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고요. 하나 덧붙여서 비교를 한번 해보시죠. 얘는 거버넌스라고 하는 말이 들어가면서 얘는 주로 환원을 하고 얘는 전략적으로 가치를 만들고 하는 건데, 이 이에스지는 어떤 관점이냐면 그 여러분들이 얘기하는 평가적인 관점이에요. 그래서 보통 우리가 기업을 평가할 때 재무적인 것만 평가하지 말고 환경이나 사회나 지배구조에 대한 평가를 같이 해보자 라고 해서 외국에서는 이 이에스지에 대한 그 평가를 더 많이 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최근에 들어와서 이런 부분들이 강조를 하고 있고, 에스케이가 만들어서 전 계열사에게 이에스지로 어, 성과 평가를 하겠다고 하는 부분들이 요, 요 내용입니다. 보통 우리가 얘기하는 사회적 가치의 내용과는 조금 다른 부분입니다. 평가의 목적들이 굉장히 다분히 들어가 있는 게 이 이에스지다라고 하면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좀 더 딱딱하지 않으라고 제가 그림을 가지고 왔는데, 여기는 이제 환경, 얘는 사회, 얘는 지배구조죠. 그래서 여기 보면 지배구조 같은 경우는 뭐예요? 이 사이의 독립성, 그 다음에 다양성, 그 다음에 투명성, 수요는 어떻게 돼 있는지. 여러분들 지금 화장실에 가보니까 청렴 윤리경영 엄청 강조를 하고 계시던데 크리스탈 케이피에스라고 써 있던데요. 예, 그런 부분들, 그리고 아, 그 임원들에 대한 보상, 이런 부분들이 되게 여기서는 중요하게 강조되고 있는 내용입니다.